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동네 친구들입니다.
동네 친구들입니다.
빠밤.
그게 뭔가요?
<laughs>
이게 저희 센터에서 하는 매달 하는 프로그램들이에요.
진짜 여러 가지 프로그램들이 있죠?
어머, 거기 라탄공에 있네요.
<laughs> 깨알 홍보.
라탄공의 강사님이 되게 괜찮대.
안녕하세요. 라탄 강사 한아름이에요.
그렇게 친절하대.
근데 또 이 많은 것 중에 굳이 또 절 위해 컵케이크를 너무 좋네요. 너무 좋아.
준비됐죠?
그럼 지금부터 만들러 가볼까요?
고고!
고고!
지금부터 한 분은 주걱을 잡으실 거고요. 그리고 한 분은 재료를 넣어주실 거세요. 섞어주시면 됩니다. 잘 저어주시고 뭉치는 거 없이 최대한 잘 저어주시면 되세요. 오일에 설탕을 녹인다라고 생각해 주시고 저어주시면 되시고요. 그리고 어느 정도 섞였다 생각 드시면
내가 만든 쿠키 너무 부드러우니 <laughs> 자꾸만 떠오르니 식사는 없어 배고파도 음료는 없어 목말라도 달콤한 맛만 디저트 맛만 원하게 될 걸 알잖아.
민희야 힘들어? 자, 바톤 터치해. 자, 어렵지 않아요. 당근 냄새. 마스크를 썼는데도 당근 냄새 엄청 난다. 나 먼저.
오! 식사는 없어 배고파도 음료는 없어 목말라도 달콤한 맛만 디저트 맛만 원하게 될 걸 알잖아.
아, 먹으면서 하는 거 아니니까.
난 재료를 안 아끼지. 이거 지금 왜 하는 거랬죠?
공기 안 들어가게끔.
와, 이거는 진짜.
저희가 어차피 크림 칠 거니까 안 보여요.
아,
어차피
<laughs> 왜 이렇게 좋아하는 거지?
아니 강사님이 알려주셨는데 어차피 위에 크림치를 할 거라 조금 먹어도 된대. 너무 맛있다. 위에 크림을 짤 거기 때문에 조금 먹어도 돼요. 조금. 그거 알죠? 빵은 갓 나왔을 때가 제일 맛있는 거야. 내 거.
다 뜯어 드시면 안 되세요.
감쪽 같아.
짜잔.
짜잔.
이게 뭐야? 나 이거 대표님 건지 몰랐어. 대박.
왜 나름 약간 피카소 같지 않냐? <laughs> 아, 근데 이거 너무 잘했다.
저요?
근데 딱 미니 거 보면 미니 성격이 나와. 아기자기한 거 되게 좋아하는데 딱 맞아. 근데 너무 귀여워.
자, 오늘은 저희가 당근 케이크 아이싱을 해보았는데요. 와, 결과물 너무 이쁘죠?
완전.
아, 여기서 힘 너무 빼신 거 아니에요?
<laughs> 나 안 보여줘. 이렇게 이렇게.
10월달, 11월달에도 저희가 베이킹 수업이 있으니까 많은 신청하시길 바래요.
11월 달 바랍니다.
그럼 오늘은 안녕!
오늘은 여기까지. 안녕!